제가 경기도지사 할 때 이 아마추어 무선협회에서 자기들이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는데 좀 들어달라 그래서 제가 이 교육을 받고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조끼를 입혀주시는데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영천에 지금 경마장 내년에 개장하지요. 예, 경마장은 아마 영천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늘 어, 저도 동대구역에 내려가지고 또 영천으로 와서 어, 가는데 영천에서 동대구역까지 가는데 이 철도가 아주 좋지만은 여기가 지금 자주 안 다니기 때문에 저 대구 일 호선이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경마장이 되면은 바로 되지 않겠나 보고요. 어, 지금 요즘에는 이제 고속도로도 영덕 가는 고속도로든지 많이 뚫려가지고 교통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만은 어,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것은 영천의 인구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또 우리 시골에도 할매만 계시는 게 아니라 할배도 좀 계시고 <laughs> 또 아들도 좀 있어야 되는데 아도 없고 어른도 없고 할매만 계세요. 그래서 이 참 보통 문제가 아닌데 어, 그래서 예, 우리 저 아들 맞네. <laughs> 아, 우리 아들 저 예, 예. 아, 거기도 있네. 그래. 예. 정말 영천에 이렇게 아기들이 많이 잘 낳고 살 수 있는 그런 영천을 어떻게 만들까. 그래서 지금 보니까 우리 영천초등학교 옛날에는 여기 주남에 있는 학교가 부족해가지고 분교가 저 요즘에 서부초등학교 분교에서 저는 졸업을 했어요. 그만큼 학생이 너무 넘쳐가지고 학교가 모자라서 미어 터지고 모자라가 저 분교로 어디 어, 꼴짝이 가가지고 제가 졸업을 했는데 그만큼 그때는 진짜 아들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 학교가 전부 제가 얼마 전에 가보니까 거의 뭐 학생이 없어요. 그래서 어, 영천초등학교는 우리 작은아버지가 또 교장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작은아버지 교장하실 때도 자주 가서 보면 학생이 자꾸 줄어가지고 요즘 선생이 어, 남아돌고 이런 상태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이 많지만 하려면 지금 아마 밤새도록 해도 다 못할 건데 제가 언제든지 어, 생각하는 것은 우리 보은 정몽주 선생님 어, 정말 어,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임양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예.
그리고 우리 보훈 선생 어머니, 어, 어머님 영천이시죠. 어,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성난 까마귀 흰빛을 세우나니, 어, 풍파의 모진, 그 다음 창파의 모진 뭡니까 그 다음. 그래 하여튼 어, 하여튼 그렇게 그 전부 다 시조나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많이 생각을 하고, 또 우리 영천에는 최무선 장군도 계시죠. 최무선 장군이 우리 화약을 발견해가지고 발명해서 아주 우리 전쟁에 외란이나 이럴 때 큰 공을 세우도록 한 우리 최무선 장군도 여기고, 또 우리 노계 박인노 선생님도 바로 여기 우리 영천 출신이죠. 조홍, 어, 우리 조홍, 아, 반, 제, 제 뭡니까? 아, 반중, 반중, 쟁반에 반중 조홍감이 고아도 보이나다. 부모가, 부모가, 어? 우리 조영 부의장이 저보다 더 잘하네.
반중 조홍감이 고와도 보이나다. 유자 아니라도 품적하다마는 품어가.